안녕하세요. 서울재개발 부동산 파트너 정팀장입니다. 어, 오늘은 그래도 바람이 좀 불고 선선합니다. 지금 많이들 이제 재개발 임장 다니고 투자처 많이 찾으시는데, 오늘 제가 안내해드릴 구역은 재개발 구역 중에 좀 속도가 많이 빠르고 그 다음에 확률이 높은 지역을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. 오늘 제가 안내해드릴 지역은 성동구 용답동 용답 일 구역입니다. 용답 일 구역 같은 경우에는 재개발을 조금이라도 공부해 보셨던 분들은 모두가 알만한 지역이죠. 지금 현재 효력 정지가 풀리는 기간이 한 달도 안 남았어요. 그 말은 뭐냐면 한 달 뒤에는 금액이 뛴다. 왜냐면 활발하게 추진이 되고 동의서가 거치면 당연히 그 지역에 금액이 뛰는 거는 당연한 겁니다. 근데 제가 일전 영상에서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물건이 잠겨간다, 끝나간다 라고 말씀드렸죠. 지금 투룸 매물은 다 종료가 되었고 일 점 오 룸 딱 한 세대 남아 있습니다. 이 한 세대를 들어가지 못한다고 하면 이 용답동의 투자처는 더 이상 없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 더 이상 신축 행위가 불가하고 주택수 제외 세제 혜택 받을 수 있는 물건이 없어요. 동의서를 일정량 다 걷어 놓았고 추진 속도도 기존에 빨랐었고, 이번에는 또 그 반대 이슈가 있었던 구역들을 다 잘라내고 개발을 희망하시는 구역만 모아서 갈 거기 때문에 이전보다 속도가 훨씬 빠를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용답동을 알아보시고 고민해 보셨던 분이라면 분명 일 년, 이 년 정도는 고민을 하셨을 텐데 더 이상 투자 물건 자체가 없다 보니까 꼭 이번에는 이 마지막 한 세대의 주인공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용답동 같은 경우에는 이 성동구 자치구에 속해 있기 때문에 주택이 신규 주택으로 올라왔을 때 가치가 굉장히 높아요. 일단 이십사 년도, 작년 이천이십사 년도에 어, 아파트 상승률 일 위를 달성했던 지역이기 때문에 신규 아파트가 올라왔을 땐 그 가치는 어마무시하고, 그 다음 그 신규 아파트를 진입하기에는 사실상 이십억, 삼십억이 육박하기 때문에 사실 그 아파트를 구하기는 굉장히 어렵잖아요. 저 포함해서. 그렇기 때문에 시간은 걸리더라도 소액으로 이억대 투자해서 향후 한 오 년 뒤, 십 년 뒤에 성동구에 아파트 한 채를 가져갈 수 있다고 하면 무조건 움직이시는 게 맞습니다. 용답 일 구역 개발 얼마 안 남았고, 기존부터 이제 이슈가 있었던 지역이잖아요. 한번 좌초도 돼봤고 실패도 해봤던 지역이기 때문에 정비업체에서는 수정, 보완할 수 있는 그 경험치가 쌓인 구역입니다. 지금부터 막 동의서를 징구하는 게 아닌 구역이고, 이전부터 개발을 계속 희망했었고, 어, 좀 아픔도 겪었던 지역이기 때문에 이제는 조금 더 탄탄하게 추진이 가능할 것이라고 모든 전문가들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용답 일 구역에 투자를 희망하셨던 분, 지켜보셨던 분, 꼭 이번엔 이 한 달 안에 이 용답 일 구역의 물건을 잡으시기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이 용답 일 구역에 관해서 뭐 재개발 관련이나 투자, 매물 추천을 원하시는 분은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서울재개발 부동산 파트너 정팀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